이십 대 국회 최다선 의원이십니다. 팔선 국회의원이시자 전 한나라당 당대표를 역임하셨던 서청원 대표님 축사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사회자가 얘기한 것처럼 팔선 국회의원이에요. 그러니까 아마 축사도 제일 많이 한 사람일 텐데, 제가 오늘 조원진 대표 축사 출판기념회에 와봤는데 이렇게 박수 많이 나오는 축사뿐만 아니라 이, 이 자리가 국회의원회가 대강당인데 이런 박수를 많이 받아본, 내가 제일 박수 적게 받았지만은, 야, 우리 공화당 당원 여러분들이 삼 년간 싸운 저력을 저는 오늘 봤습니다. 저는 사실 여러분하고 서울역 집회에 자주 나가지 않았습니다만은 가끔은, 가끔은 서울역 집회에 나가서 조원진 대표는 물론이지만 요즘 이제 아주 숙달된 교수가 돼가지고 연설을 잘합니다. 홍문종 의원 말할 것도 없고 이기택 대표 고생 많이 했어요. 인지연 우리 수석 대변인, 저 양반 얘기 들으면 내가 마음이 시원해. 솔직히 뭐 조원진이가 선배님 좀 와주십시오 그러면 나가고, 저는 뭐 미안합니다. 친박 만들어서 일 년간 같이 감옥을 가고 박근혜 대통령궁에서 고생한 사람인데 이제 어느덧 국회 최다선이고 이제 칠십 대 후반이 돼서 너 그만해 라고들 얘기 많이 하지요. 아직은 여러분하고 똑같은 뜻을 가지고 거기에 현장에서 연설은 하지 않지만 여러분과 함께 박근혜 대통령의 향 신의는 변함이 없다는 말씀을 이 자리에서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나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마 기네스북에 국회의원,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국회의원 중에서 가장 많이 거리에서 데모를 많이 한 사람이 기네스북에 올라갈 수 있다면 그건 단연코 조원진이다.
또 지난 삼 년간에 가장 바쁘고 고생한 사람이 조원진 대표다라고 말씀드립니다. 홍 대표 고생 많이 해요. 김택 대표 고생합니다. 압니다. 내가 가끔 가다 사석에서 홍문종이나 또는 조원진 대표를 만날 때 저 대표 미안하오. 내가 여러분들 보다도 먼저 서울역에서 박근혜 대통령과 석, 박근혜 대통령의 석방과 그리고 부당함을 내가 외쳐야 되겠지만은 여러분이 앞장서서 난 든든하게 생각하고 여러분하고 뜻을 같이 합니다라는 것을 밥 먹는 자리에서나 공사석에서 얘기합니다. 저 대표 안 그렇소 그렇소. 홍문종 여러분 뭐 삼 분 오 분만 얘기해달라고 하니까 긴 말씀은 드리지 않습니다. 저도 대학 때부터 감옥을 가면서 이 나라 민주화를 위해서 투쟁을 했고 신박연대 대표로서 일 년간 박근혜 대통령 대통령 만드는데 감옥에 간 사람입니다마는 요즘 이 정권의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박근혜 대통령이 야 과연 감옥에 갔느냐, 언제는 하늘에서 떨어진 지도자라고 얘기해놓고 등을 돌려서 감옥에 보낸 사람 아직도 남아있는데 제가 한국당 한 이십 개월 전에 나온 거 잘했죠? 예! 나는 말씀 길게 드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존경합니다. 토요일마다 오천 명, 일만 명 선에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추우나 더우나 오로지 박근혜 대통령 잘못된 부분을 여러분들이 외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정말 여기 우리 공화당 의원 저 당원들도 많이 오셨고 또 대구에서 오신 분도 계십니다만 여담 이십 대 선거에서 의리와 신념의 정치인 조원진, 홍문종이가 만약에 국회에 들어가지 않는다면 그거는 비정한 지역 주민으로 나는 평가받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두 사람들 또 여기서 고생하신 임지은 우리 변호사 등 많은 분들 이십일 대 정원이 있기를 간곡히 기원하면서 여러분 죄송합니다. 말씀과 함께 인사에 가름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서청원 의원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